그런데 초창기에는 이 남북대화, 우선 이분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예, 정상회담을 하고 어? 패키지로 해결해야 된다. Grand bargain 해야 된다. 이제 그 생각 아니었습니까? 내가 정상회담 한 다음에 내가 뭐 먼저 준다고 그러고선 민간인도 다 따로 줘야지. 내가 하기 전에 주면 안 된다. 내가 하기 전에 미국도 주면 안 된다. 응? 식량도. 이 생각 아니에요, 지금 이분이.
예.
근데 이게 뭐 정상회담이라는 거 우리가 아는 대로 어, 정권 초기에는 어, 국군포로, 납북자, 어, 물론 핵 문제, 이거 세 가지를 해결을 해야 가시적인 뭐가 있어야 정상회담 할 수 있다. 이 정상회담의 조건이지 않았습니까? 그래가지고 어떤 국군포로 몇 명이라도 석방해라. 그래서 뭐 정상회담 음, 끝나고 뭐 비행기 예, 같이 오게 뭐 오겠다 뭐 해가지고 이게 끊임없이 요구했던 거거든요.
예.
근데 어느 사이 이게 갑자기 두 가지는 없어지고 국군포로 그, 응? 그 납북자 문제는 없어지고 이제 천안함하고 연평도에 딱 매달렸단 말입니다.
예. 예.
그 핵 문제는 물론 뭐 이제 계속해서 지금 가는 거지만은 이게.